자, 오늘 이슈로 배우는 5분 영어 밥쌤의 영어 캠프 주요 단어는 inevitable입니다. inevitable, 피할 수 없는 이라는 단어로 공부할 건데 오늘 중심이 되는 내용은 이런 거예요. Hurried tapering and inevitable rise in the rate of interest. 서두르게 진행되는 tapering입니다. Taper라는 말은요, 양초 아시죠? Candle. 그리고 위에 촛불이 있죠? 그리고 램프도 촛불 있죠? 근데 촛불이 어떻게 생겼어요? 이 촛불은 아니지만 램프 불은 이렇게 제가 그림은 잘 못 그리지만 candle에 또 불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끝이 가늘어지잖아요. 이게 끝이 가늘어지다가 taper의 뜻이에요. 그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인플레이션 아시죠? 저하고 동영상 공부하신 분들은 이슈로 배우는 5분 영어에서 인플레이션 배웠어요. 인플레이션 무슨 뜻이죠? 돈이 사회에 많이 풀리는 거예요. 정부가 어떤 이유에 의해서 막 풀어요. 특히나 공산주의 정책을 시행할 때 많이 풀리죠. 뭐 베네수엘라 아시죠? 막 풀어요. 그러면 돈이 세상 안으로 flate, blow 막 들어와요. 그래서 통화가 팽창한다 그래요. 돈이 막 늘어난다. Currency, currency. 통화가, 화폐가 막 늘어나요. 그러면 그것을 우리말로 쉽게 해석을 하면 물가 상승이에요. 어려운 말로는 통화 팽창, 인플레이션. 이게 돈을 많이 나눠준다. 상품권을 많이 나눠준다. 그러면 이건 뭐예요? 물가는 올라간다. 이게 기본이죠. 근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갈 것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테이퍼링이에요. 조이죠. 그래서 테이퍼링을 해석을 잘 안 해놨지만 사전에는 테이퍼링의 뜻은요, 통화 축소라고 보시면 돼요. 자꾸 뉴스 보시면 테이퍼링한다, 테이퍼링한다 그러잖아요. 그 말은 통화를 축소한다. 왜 축소할까요? 통화가 팽창되면, 인플레이션 되면 물가가 상승하니까, 물가가 상승하면 어떻게 살겠어요? 힘들잖아요. 벌이는 똑같은데. 그래서 어떻게 해요? 통화를 축소하는 거예요. 물가가 상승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게 테이퍼링입니다. 그리고 뭐요?
The rate of interest, 이자의 비율, 이자죠, 이자. 금리죠. 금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Inevitable rise, 상승하는데 inevitable하다. 오늘 배우는 단어가 inevitable이에요. 자, 단어 설명드릴게요. 접두사 in은 첫 번째 의미가 not이죠. 이 not이라는 의미 말고도 두 번째 경우에 뭐뭐 안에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not입니다. EV는요, EX 기억나세요? E, C, E, S, A와 함께 밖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EV는 바뀌고 IT, IT는요 가다예요. GRESS도 가다고 다 적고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gress도 가다고요. GRED도 가다고요. CED도 가다고요. CEL도 가다고요. CES도 가다예요. 그래서 evit 그러면 나가는 거예요. 밖으로 가는 거예요. ABLE 끝나거나 IBLE 끝나면 뭐뭇이 가능한이라는 의미의 형용사입니다. 그러면 evitable 그러면 피할 수 있는, 모면할 수 있는인데 inevitable 그러면 뭐예요? 피할 수 없는, 모면할 수 없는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금리 상승은 피할 수 없는 상태다. 분명히 올라간다는 얘기죠. 지금 현재 1%대로 우리나라 금리 다시 정상화됐죠. 더 올라간다고 하죠. 그렇죠. 미국도 그렇고 전 세계가 돈을 너무 많이 풀었어요. 그렇죠. 뭐 거의 뭐 공산주가 많이 만연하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뭐 기독교인들은 많이 힘들어지고 전체주의화되고 뭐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렇게 가니까. 자, 그래도 화이팅입니다. 우리는 신앙 잃지 말고. Unavoidable입니다. 자, 같이 공부하는 단어는요. unavoidable. UN은 반대말을 만드는 기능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익히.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 전 것도 꼭 보셔서 자, 성공하는 영어 되시기 바랍니다. avoid에서요. A가 앞에 나왔던 inevitable처럼 EX, EC, ES와 함께 바뀌어요. void는요. EMPTY, empty입니다. 텅 빈입니다. 그래서 비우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avoid가 피하다요. 모면하다요. 비우고 나가는 거. ABLE, IBLE 끝나면 뭐뭇이 가능한, 아시죠? 그럼 avoidable 그러면 evitable과 같아요. 동의어예요. 피할 수 있는, 모면할 수 있는. Unavoidable, 피할 수 없는, 모면할 수 없는, 필연적인, 꼭 일어나게 돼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람이 한 번 죽는 것도 모면할 수 없지요. 아, 60년 사는 세상에서도, 그죠?
60년 젊게 사는 세상, 어린아이 때 나이 들어서 빼고 나면 그잖아요. 그 세상도 우리가 잘 살아보려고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데, 그리고 우리 죽은 다음에 영원한 세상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열심히 모아놓고 죽었대. 얼마나 불쌍합니까? 열심히 모으다가 죽었대. 아, 이것도 불쌍하죠. 잘 쓰다 죽었대. 하나님한테 잘 쓰다가 남들 나눠주고 섬기다 죽었대. 그렇게 살고 싶어요. Inescapable. 자, 이건 뭐예요? in은 반대말 만드는 접사. es 금방 했어요. es, ex, ec 바뀌죠. a도 바뀌고요. 때로. cape, 요게 cape라는 말은요. 이거 불어예요. Mantle. 불어는 제가 잘 안 배워서 발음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Mantle. 우리식 발음으로는 망토. 그렇죠. 망토 아시죠? 망토. 그거 불어예요. 영어로 cape라고 그래요. 어깨에 걸치는 망토. 자, inescapable. Escape는요. Escape는 피하다, 모면하다요. 망토 바깥으로 나가는 거니까. 내가 뭘 감싸져 있는데 내가 거기 나가는 거예요. 그게 escape, 피하다, 모면하다죠. 그리고 A, B 끝나면 뭐뭇이 가능한. Escapable. 피할 수 있는, 모면할 수 있는. Inescapable. 모면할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필연적인. 같은 말이죠. 자, 마지막 단어로요. Key currency 합니다. Key currency에서 key는 중요한이라는 형용사적인 의미가 있어요. 명사로는 뭐 열쇠인 거 아시죠? Currency는 통화예요. 우리 통화 팽창할 때, 인플레이션 할 때 그 통화가 이 currency예요. 화폐예요, 화폐. 화폐. Currency의 어근은 car입니다. Car는요, CAR, 차 아시죠? 차에 들어있는 어근 같아요. 달리다입니다. Car는 달리다요. 우리 그 마차를 카트라고도 하죠. 그죠? Carriage라고도 해요. AGE 끝나면 명사거든요. 집합을 나타내는 명사와 접미사예요. 달리는 거예요. 자, 전에요. 제가 그림 하나, 제가 뭐 유명한 화가는 아니지만 이건 뭐 abstract, 추상적으로 뭐 귀 두 개, 그 다음에 눈, 입 있고 다리는 네 개 있어야 되죠. 꼬리도 있어야 돼요. 뭐냐고요? 말이에요. 말. 생김새가 안 비슷하다고요? 뭐 그래도 내가 말이라 썼잖아요. 그리고 뒤에 차가 있죠. 그래서 마차라고 하잖아요. Carriage가 마차예요. 근데 영어 단어에서 말이 떨어져 나가고 차라는 게 생겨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car예요. Car만 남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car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요.
그 달리다 하다 말했죠? Currency, ENCY 끝나면 명사입니다. 요거 기억하세요. ENC 끝나도 명사입니다. Currency는요, 돈이 내 주머니에서 다른 사람 주머니로 여기저기 막 달려다니죠? 그죠? 내가 계속 나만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돈은 돌아다녀요. 달려다녀요. 이게 뭡니까? 화폐입니다. 통화입니다. Key currency는요, 이건 key currency는 뭐냐면요, 기축통화라는 거예요. 좀 어렵나요? 기축통화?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무역을 할 때, trade 할 때, 외국하고 trade 할 때, 물건을 사고 팔고 할 때 쓰는 돈이 있죠. 화폐가 있죠. Currency가 있죠. 이 currency가 뭐예요? 달러죠. 미국 달러잖아요. American dollar. 그죠? 그게 기축통화예요. 그래서 가끔 이런 말을 해요. 아, 미국도 그렇게 풀었는데 한국도 똑같이 풀어야지. 덜 풀어서 우리는. 그거 정말 잘 몰라서 하는 거예요. 미국은요, 화폐를 막 찍어내도 돼요. 기축통화니까. 물건을 사고 팔 때 달러로만 사고 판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돈 가져가가지고 물건 사오려고 하면 안 팔아요. 우리나라 돈은요, 많이 찍어내가지고 인플레이션 돼버리면 망해요. 무슨 말 이해되십니까? 기축통화가 아니에요. 그래서 미국이 쓰니까 우리도 쓰자. 이것은요, 진짜 몰라서 무식한 사람이거나 또는 사람들을 속삭이면서 선동하기 위해서 표를 얻기 위해서 정치인들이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 잘 아셔야 돼요. 한국 돈은 기축통화가 아니기 때문에요. 막 찍어내면 쓰레기 돼버려요. 베네수엘라 꼴 나는 거예요. 자, 배우는 사람은, 우리처럼 공부하는 사람은 거짓말에 속지 않고, 그죠? 자, 빛과 소금 되는 영향력을 갖는 사람이 되기로 해요. 화이팅입니다!